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검찰의 그 담당 수사관님.
아, 네. 안녕하십니까?
사실 수사관이라서 겁났는데 그 겁 안 내셔도 됩니다.
아, 예.
<laughs> 일단 자리에 한번 앉으시죠.
예.
앉아서 한번 보실까요? 예. 자, 두 분 다 안녕하세요 인사하는 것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이석훈입니다.
반갑습니다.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피해자 지원에 대해서 설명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검찰에서는 범죄로 인해 피해를 보신 분들에게 경제적, 심리적, 법률적 지원 등 다양한 방법으로 피해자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음. 아, 피해자분의 사연을 들어보니까요. 검찰에서 치료비 지원을 받아서 이제 큰 도움이 됐다 이런 얘기를 들었는데 이 부분도 자세한 이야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요즘에 교제폭력 관련 사건들을 보면서
그리고 범죄 피해로 생계 지원이 필요한 경우에는 생계비와 학자금을 지원하게 검찰이 힘이 되어드리겠습니다.
좋은 말씀 너무나 감사하고요. 든든합니다.
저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컷! 좋습니다. 한 5분만 쉬고 한 번만 더 할게요.
네.
한번 까보니까
네, 사연을 듣고 왔는데요. 혹시 괜찮으시다면 그때 당시의 사건을 좀 자세하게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예전에 저처럼 상처 입고 실의에 빠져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꼭 검찰의 도움을 받으시길. 죄송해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또 꺼내기도 불편한 이야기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용기 내서 얘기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어려움 극복하시고 이렇게 밝은 모습 뵈니까 참 다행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시간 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액션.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사연을 듣고 사연자분을 직접 만나 이야기를 나누는 프로그램 소중한 당신께입니다. 저는 얼굴, 목, 양팔 등 전신 25% 산도 화상이라는 피해를 보았고 4개월 동안 여러 차례 피부 이식 수술을 받으며 입원 치료를 받아야만 했습니다. 그러던 중 범죄 피해자 지원 관계자분께서 제 병실에 면회를 와주셨고 검찰의 범죄 피해자 지원 제도를 통해 일상으로 다시 돌아갈 수 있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끝났습니다.
안녕하세요. 가수 이석훈입니다. 오늘은요, 아니죠. 이곳은 범죄 피해자 지원 홍보 영상을 촬영하러 왔는데요. 저도 몰랐던 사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우리 검찰분들이 범죄 피해자들을 위해서 일상의 회복에 위해서 다양한 지원을 하고 계신다는 걸 저도 이제 오늘 와서야 알게 됐습니다. 꼭 영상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